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축교관 장토리입니다. 오늘은 제3편 토지의 근간인 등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 번 불러보아도 이름부터 생소한 등기. 등기란 무엇일까요? 등기는 한자로 오를 등, 기록할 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록을 올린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 기록을 어디다 올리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는 국가에, 특히 법원에 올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등기란 말은 굉장히 단순하게 얘기해서 나 여기 문서 올렸다, 잘 봐줘, 나 분명히 올렸다, 너도 너도 다 잘 봐도 라는 뜻입니다. 과거와 현재의 소유권을 가지고 기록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땅의 크기 면적도 기록을 하기도 하고, 또한 이 땅을 담보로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는지, 또는 이 땅에 어떤 문제가 있으니 경고를 하기도 하고, 이런 각종 내용들을 등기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꼬꼬님들이 회사에 지원을 해도 꼬꼬님들 회사에서는 겉모습으로 꼬꼬님들을 판단할 수 없어요. 뭐 관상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이력서라는 것을 요구하잖아요. 각종 범죄 기록, 증명, 대학교 어떻게 나왔는가의 증명, 이력은 어땠는가에 대한 증명, 병적 증명 등 겉으로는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서류적으로 이력서라는 것을 요구해서 그 사람을 들여다보는 것이죠. 그것처럼 등기도 그런 역할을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등기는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을까요? 뭐 고려시대, 조선시대에도 등기라는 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1912년 3월에 우리나라가 이제 일제강점기 시대였을 때 조선 부동산 등기령이라는 것을 일본이 공표를 해서 현재 부동산 등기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일본의 부동산 등기법을 비슷하게 따르도록 한 것이죠.
그 후에 토지를 전체적으로 전수조사를 하는 토지조사령을 공포를 하고 1918년도에 전국적으로 부동산 등기령이라는 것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등기제도가 1912년도에 만들어졌다라는 걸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근데 좀 재밌습니다. 이제 전 세계 나라에서 우리나라는 토지와 건물의 등기를 구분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당연히 마찬가지겠고요. 근데 전 세계에서 이렇게 구분해서 운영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와 일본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은 토지와 부동산이 각자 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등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건물 따로, 토지 따로 등기 관리를 하고 있다는 점이 좀 독특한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등기를 왜 해? 귀찮잖아요. 뭐 그냥 안 하고 어차피 내 땅이고 내 건물이니까 그냥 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보지 않았나요? 민법 제 186조에서는 부동산의 물권 변동은 등기를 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즉, 그래 뭐 너가 하든 안 하든 그건 너 마음인데 이거 인정은 안 해줄 거야. 등기를 해야지만 물적인 권리를 내가 인정해 줄 거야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치 등기를 하지 않은 건물, 미등기 건물은 실제로는 존재하나 존재하지 않는 건물이 되는 겁니다. 서류상으로는. 물건이 시장에서 사고 팔 수가 없고 가격을 인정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한 외국인 부부가 관광으로 입국을 했다가 도망쳐서 불법 체류자가 됐어요. 근데 불법 체류자 상태에서 둘이 아기를 낳아버렸네. 그런데 그 아기는 무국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존재는 하나 서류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출생신고를 못해, 학교도 못 다녀, 병원도 못 가, 각종 사회보장제도도 못 받는 그런 처지가 되는 것이죠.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등기란 재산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선 반드시 거쳐야 되는 관문인 것이죠. 자, 본격적으로 등기에 관해서 탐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등기부등본이라는 말은 아주 옛날에 썼던 말입니다. 요즘은 정확한 명칭은 등기사항증명서. 뭐라고요? 등기사항증명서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등기사항증명서는 크게 세 파트로 구분을 합니다.
갑구, 을구, 그리고 그것을 감싸고 있는 표제부, 그러니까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표제부는 소재지의 주소, 면적, 대지권, 그런 한마디로 이제 스펙, 개요가 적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갑구에서는 소유권, 이거 누구 거니, 이거 누구 소유야에 대한 소유권에 대한 내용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가등기, 압류, 가압류, 경매, 파산 등 소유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권리들도 같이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소유주가 누구인지 알아보려면 당연히 갑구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뒤에 장인 을구를 보면요, 소유권 이외의 기타 사항들에 대해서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소유권 이외에는 전세권, 저당권, 지상권 등의 권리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개괄적인 설명은 끝났고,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서 등기사항 증명서를 어디서 뽑고 이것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바로 실전 케이스 스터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o go! 자, 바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게 부동산 등기이죠. 먼저 소재 지번으로 저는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인천광역시 관청리 213-4번지 검색하시고, 그럼 제가 원하는 토지인지 한번 확인하시고 결제를 하시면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말소사항까지 모두 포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에 관련된 등기사항 증명서고요. 우선 이렇게 빨간색으로 삭선된 것은 이제 과거에 있었던 내용들이 이렇게 말소가 되었다. 그래서 말소사항을 포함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표제부에는 토지의 개괄적인 개요가 나와 있고요. 주소, 지목, 면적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갑구. 갑구 뭐라고 했죠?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이거 누가 갖고 있니? 라는 문제였고요. 자, 맨 밑에 마지막으로 가보면 소유권 이전이 됐습니다. 그 전에 소유자는 정호근님이었고요.
이젠 소유권 이전은 이분에게로 이렇게 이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소유권자는 이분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소가 삭선이 된 이유는 이렇게 주소지 이전이 있었기 때문에 주소가 바뀌었네요. 소유자의 주소지 이전 또한 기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그리고 을구 뭐라고 했죠? 소유권 이외의 권리사항들을 이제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제 돈, 금전거래에 관한 내용들이죠. 근저당권을 설정을 했다가 말소된 사항들에 대해서 나열되고 있습니다. 거의 맨 마지막 것만 보면 되겠죠. 6번, 10번 등 이 위에 것들이 다 경매로 인해서 매각이 돼서 사라졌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 현재는 중소기업은행에 의해서 설정 계약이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등기사항증명서 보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등기사항증명서 공부 방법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처음에 등기사항 증명서를 볼 줄도 모르고 있는 줄도 몰라서 큰 손해를 볼 뻔한 적이 있습니다. 사기를 당할 뻔한 것이죠. 여러분들도 토지를 구입하실 때는 특히 소유권 이외에 다른 권리들이 적혀 있다면 반드시 경계하셔야 되고, 저 같으면 아예 사질 않습니다. 아니면 그냥 그 다른 권리사항 말소시키고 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토지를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공간을 스스로 갖기 위한 여정을 도와드리는 저는 장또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